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가 믿어지고 마음으로 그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입으로 고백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의 아빠, 아버지가 된 것을 믿어지면 가슴으로 아멘합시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백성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느냐? 그리스도인. 내가 잘났든 못났든, 내가 건강하든 병이 들었든 성공했든 실패했든 세상에 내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신 분이 계세요. 나를 존귀한 자라고 말하신 분이 계세요. 너는 보배로운 자라고 말한 분이 계세요. 너는 하찮은 존재가 아니야. 너는 싸구려가 아니라 1+3이 아니라 먹다 남은 그 마지막 파는 떨이가 아니라 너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나는 너를 존귀하게 여기며 나는 너를 보배로운 자며 너는 가치 있는 자야. 우리 귀한 성도가 말했던 것처럼 나 비싼 자예요. 나 싸구려 아니에요. 나 정말 비싼 자예요. 말하는 이 말씀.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도 말라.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잖아. 세상 사람이 너를 뭐라고 하든지 간에 나는 너를 이렇게 귀하게 여긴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면, 가슴으로 하나님이 기회 주시면 얼마든지 인생 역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싼 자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형제자매 여러분, 아무도 그 어떤 누구도 여러분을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여러분을 정말 무시하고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이 도우시는 인생이요, 우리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얼마든지 역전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사랑을, 이 비밀을 이웃에게 전해야 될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가치 없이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예수 한번 믿어보라고, 너무 행복하고 좋다고 말하는 것이 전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3월 마지막 주일과 4월 첫째 주에 새생명 축제의 날로 정했습니다. 여러분, 가장 선한 일, 가장 복된 일, 가장 보람된 일, 가장 행복한 일은 죽은 영혼 살리는 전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초청되어 여러분 때문에 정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빈자리가 채워지며 가장 행복한 은혜를 경험하는 새생명 축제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삶의 현장에서 비싼 사람답게 기죽지 마시고 당당하게 살며 하나님이 주신 행복을 누려가면서 정말 예수밖에 기쁨과 행복이 없다는 사실을 당당하게 증거하는 복 있는 비싼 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